그리고 사랑을 오랫동안 안 나누다 보면은 상당히 어색해지죠. 그럴 때는 이제 좀 자연스럽게 몸이 가까워지는 좀 노력을 좀 해야 됩니다. 처음에는 이제 성적인 터치보다는 자연스럽게 이제 마사지라든가 또 우리 철산봉 있잖아요. 그런 거를 서로 두드려 주는 것부터 좀 시작하는 거죠. 서로 몸을 이렇게 접촉하다 보면은 친밀해져요, 서로가. 그래서 자연스럽게 서로 욕구가 이제 동하기 시작하죠. 그러면은 일반적인 sensual touch 이런 걸로 들어갑니다. Slow and soft touch. 부드러운 그리고 느린 자극으로 여유있게 터치하다 보면은 에너지가 상당히 많이 동하고 미세한 감각들이 상당히 많이 열립니다. 아주 섬세하고 깊이 숨어있는 감각들은 세게 이렇게 물리적으로 자극해 가지고는 깨어나질 않습니다. 근데 깃털처럼 아주 부드러운 자극을 몸의 말단부터 서서히 이렇게 터치하다 보면은 섬세한 감각들이 생생하게 살아납니다. 그러면서 이제 중요한 혈점 또 성감대 예민한 부위들은 은근한 압박 터치를 더 들어간다든가, 그리고 은근히 압박해서 이게 진동하는 법이 있죠. 진동하면서 섬세하게 이렇게 터치를 자주 하다 보면은 감각들이 막 살아나고 또 에너지가 충전되니까 욕구가 저절로 생기게 되거든요. 그러면은 다시 사랑을 나눌 수 있는 그런 준비가 되죠. 자연스럽게 결합할 수 있는 무드가 이제 조성이 되는 거죠. 그러면은 실전 수련에 들어가는데, 실전에 들어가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천천히 부드럽게 들어가는 것부터 실천을 해야 됩니다. 제가 이게 늘 이렇게 강조를 하는데 실전에서 이걸 실천 안 하는 분들이 많아요. 다시 옛날 방식에 돌아가요. 아무리 얘기를 해도. 그런데 특별한 그 비법이 있는 게 아니고 제가 얘기한 거를 충실하게 실천하면 반드시 변화가 일어납니다. 애 태우듯이 문 밖에 초인종부터 누르고 현관만 발 들이고 조금 조금씩 접근해야 됩니다. 애 태우듯이. 그래야 욕구가 더 생기고 에너지가 충전되면서 욕구도 더 올라오고 숨어있는 감각들이 계속 깨어나는 거죠. 이런 실전 기법 자체가 에너지를 골반에서 일으켜서 온몸으로 자꾸 확산시키면서 충전시키는 방법이기 때문에 이런 방법 자체가 이제 몸 전신에 감각을 깨우는 근본적인 방법이 되는 겁니다. 충전하는 식으로 계속 이렇게 실전 훈련하시면은 계속 새로운 감각이 살아난다는 거죠. 그리고 여성 호르몬 이런 것들이 많이 자극이 돼서 갱년기가 오지 않습니다. 갱년기 오기 전에 이런 성생활을 깊이 나누면은 나이가 들어도 절대 건조하다든가 욕구가 떨어진다든가 그런 일이 절대로 안 생깁니다. 그리고 또 에너지를 이제 쉽게 깨우는 방법은 조금 둔감한 부위라든가 그런 부위들은 색다른 자극을 주는 방법을 좀 써야 됩니다. 엉덩이를 차차차차 당긴다든가, 결합 상태에서, 그죠? 등을 꼬집는다든가, 머리카락을 살짝 좀 잡아당긴다든가, 은근히 압력이 느껴질 정도로 당기면은 에너지가 상당히 자극이 돼요. 그럼 의외로 반응이 둔감한 여성들이 민감한 반응을 볼 수도 있을 겁니다. 그리고 민감한 포인트라든가 중요한 혈점들을 잘 알면은 지압하는 방식도 상당히 좋습니다. 쉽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요 허리 쪽이죠. 허리 쪽. 배꼽 반대편에 명문혈이 있는데 명문혈 양쪽에 신유혈이라고 있어요. 포옹해서 누르기 쉽죠.
상대방. 그런데 혈점을 쫙 눌러주는 거야. 그러면 에너지도 자극되고 신장의 전기가 많이 보존되지 않습니까? 신장도 건강하게 만들 수 있는 방법이죠. 그리고 이 천골이라고 그래가지고 이 엉덩이 가운데 뼈 있죠? 미골이 있는데 이 뼈가 상당히 중요합니다. 신체 중에서 가장 중요한 뼈가 천골 미골이에요. 꼬리뼈를 잘 흔들어야 돼요. 많이 움직여야 이 프로펠러처럼 추동력, 에너지를 상당히 효율적으로 자극하게 됩니다. 그래서 여자들이 평소에 즐겁게 꼬리를 잘 치게 사랑을 많이 주시기 바랍니다. 유머도 좀 많이 구사를 하시고, 그럼 저절로 그냥 꼬리를 잘 치게 될 겁니다. 그럼 결합했을 때 이런 부위를 자극하면 되죠. 천골을 이렇게 쫙 누른다든가, 천골 구멍. 그 다음에 미뢰혈이라고 그래가지고 천골하고 여기 미골 있죠. 그 사이에 약간 움푹 들어간 부위가 있어요. 그런 데를 쫙 눌러요. 그러면은 성센터 제일 차크라, 그게 자극이 아주 잘 됩니다. 미골 쪽에서 지압하거나 살짝 터치만 해도 그 양기가 상당히 자극이 잘 됩니다. 아니면은 꼬리뼈 안쪽으로 손을 넣으면 쑥 들어가죠. 여기, 여기 장강혈이라고 해서 여자들이 보통 등치가 좀 작아서 쉽게 닿습니다. 굴곡이라고 그래가지고 다리를 많이 올린 자세면은 이런 장강혈인데 자극하기 쉽죠. 남자보다 등치가 큰 여자면 조금 팔이 안 닿을 수도 있습니다. 근데 자세를 잘 연구하면은 쉽게 확 지압할 수가 있어요. 이런 데 상당히 좋고, 그 다음에 이제 이런 견갑골하고 여기 척추 사이 이런 데도 상당히 좋은 혈점이에요. 그런 데도 자극하시고, 다양하게 이제 이렇게 지압하는 식으로 하면은 에너지를 아주 효율적으로 동하게 만들어 줄 수가 있어요.
당신을 에너지 오르가즘 향연으로 초대합니다.
그리고 체위로는 밀착 체위를 좀 많이 활용하세요. 밀착 체위. 많이 움직이려고 생각하지 마시고, 많이 움직이면은 의외로 깊은 감각이 깨어나지 않습니다. 힘만 들고 많이 안 움직여야 깊이 들어갈 수가 있어요. 우리가 한 우물을 파야 깊게 파죠. 이것저것 직접 대기만 하고 물을 깊게 못 파는 사람 많아요, 보면은. 그래서 많이 움직일 생각하지 마시고 어떻게 하면 적게 움직이면서 깊은 에너지를 일깨울까, 이걸 항상 연구해야 됩니다. 그래서 서로가 이렇게 남녀가 밀착하는 자세를 잘 연구하셔야 돼요. 여러 가지가 있어요. 지금 제가 한 가지만 예시를 들어놨지만 아주 깊게 밀착할 수 있는 자세들이 많습니다. 여자가 아까 전에 굴곡이로 다리를 자기 몸으로 이제 깊이 붙이면은 남자가 그 사이에서 또 깊이 결합도 할 수 있죠. 좀 일자 체위로 이렇게 다리를 포갠다든가 아니면은 한 다리는 밖에 하고 한 다리는 안에 하고 해서 겹치면은 밀착을 더 강하게 할 수 있어요. 그러면은 성기관 바깥쪽도 용이하게 자극할 수 있지만은 저 안쪽 자궁경부까지 자극이 용이하거든요. 적궁이 된 상태에서 압박하듯이 아래 위로 혹은 좌우로 아니면 막 돌아버려요. 그러면은 밖에서부터 저 안쪽까지 깊이 밀착해서 자극이 되죠.
그러면은 에너지가 깊게 깨어납니다. 이걸 잘 구사하면은 여자들은 자궁 감각이 한 달에서 석 달이면은 열릴 수 있어요. 아까 제가 성수련이 쉽고 재미있는 수련이라고 얘기를 드렸는데 사실 여자들한테 더 좋습니다. 성수련은. 여자들은 음이기 때문에 에너지를 발산하지 않고 정적인 상태에서 수렴하기 쉬운 체질이거든요. 근데 남자들은 이제 발산하는 기질이기 때문에 에너지를 수렴하고 이렇게 순환시키는 조절력을 발휘하는데 좀 애로점이 있어요. 근데 여자들은 정적인 상태에서 에너지를 상당히 그 심화시키기 쉬운 체질이에요. 체질 자체가. 그래서 남성 파트너만 그 연주만 잘해주면은 여자들은 식은 죽 먹기야. 식은 죽 먹기로 의식이 열리고 몽환 의식이라든가 삼매의식까지 쉽게 갈 수가 있어요. 그래서 파트너가 중요하기 때문에 파트너가 공부할 수 있도록 잘 연구해라. 제가 <laughs> 여성들한테 특히 그 점을 제가 많이 강조했죠. 파트너만 잘 훈련시키면은 여자들은 뭐 식은 죽 먹기로 성토피아를 체험할 수가 있고 성을 통해서 몸과 의식이 깊게 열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남자분들이 이 훈련을 잘 하시면은 여자분들을 빨리 궁극적인 의식으로 인도할 수가 있어요. 그럼 여자가 신으로 깨어나지 않습니까? 그럼 아마 여자들이 여러분들을 신처럼 또 대해줄 거예요, 아마. 신처럼 숭배받을 거예요, 아마. 여성을 신으로 만들어주면 여성들이 여러분들을 신으로 다시 숭배할 겁니다. 그래서 이런 방법으로 잘 구사를 하시면은 자궁 감각이 삼 개월, 늦어도 육 개월 안에 꽃피울 수가 있어요. 그래서 자궁 감각이 열리면 여자들은 상당히 여성스럽게 변하고 여신으로 궁극적으로 변하기가 쉽죠. 그리고 이 방법을 잘 활용하시면은 조절하기도 편할 거예요. 왜냐하면 압박이 되기 때문에 압박된 상태에서 에너지가 내면하기가 쉽거든. 무슨 말인지 아시죠? 근데 처음에는 좀 연습을 해야 돼요. 왜냐하면 깊게까지 그 들어가가지고 적진에서 살아남기가 쉽지 않거든. 조금만 연습이 되면은 나중에는 이게 압박을 하기 때문에 오히려 그 압박을 활용해서 쉽게 조절력을 발휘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적극적으로 이제 에너지를 더 확장시켜주는 여러 가지 방법도 있죠. 에너지를 깨워주는 것에 더 나가서 적극적으로 이제 에너지를 확장시켜주는 방법도 있죠. 천골, 꼬리뼈 이런 데를 터치해서 이제 에너지가 일어나면은 척추로 이제 이렇게 쫙 터치하면서 이렇게 움직이면은 손을 따라서 에너지 잘 움직입니다. 여성들은 음이기 때문에 조금만 도와주면은 에너지 잘 돌아요. 그래서 살짝 이렇게 인도해주면은 골반에 일어난 에너지가 쉽게 퍼질 수가 있어요. 그리고 터트릴 때 여자들이 고조가 돼가지고 뒤로 이렇게 넘어가는 경향이 있죠. 그러면 터트리게 하면 안 되잖아요, 빨리. 그럼 어떻게 해야 됩니까? 목을 잡고 당기면 되잖아요, 그죠? 목을 잡고 앞으로 당기면은 두개골 펌프가 작동되지 않습니까? 두개골 펌프가 작동되기 때문에 밖으로 발산되지 않고 안으로 에너지가 수렴이 되죠. 그런 방법도 좀 쓰시고, 그 다음에 호흡을 활용합니다. 어차피 이제 자기도 이제 빅드로 이런 걸 통해서 에너지가 순환돼서 조절하려면은 호흡을 좀 해야죠. 그래서 이 펌프 작동과 함께 심호흡을 주로 해서 에너지를 위로 끌어올려야 됩니다. 그럼 내가 그거를 행하면은 에너지 기운이 이렇게 상승되는 기운이 작동하면은 여성도 그 에너지를 느끼고 받게 되죠. 그래서 자연적으로 에너지가 상승되는 반응이 옵니다.
내가 이제 상승시키면은 상대방도 기운의 영향을 받아가지고 상승시키기 쉬운 상태가 된다는 거지. 내가 에너지가 증폭되면은 상대방 에너지도 감응을 해서 증폭되기가 쉬워요. 물론 이제 가끔 나쁜 놈들이 에너지를 뺏는 식으로 호흡하는 경우도 있는데, 특별한 의도를 가지지 않으면은 보통은 서로 이렇게 교감하는 상태이기 때문에 내 에너지가 증폭이 되거나 순환이 되면 상대방도 그런 반응을 감응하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본 과정에서 다 핵심적으로 배운 내용이지만 오늘 이제 강의를 통해서 수련의 장으로 이끌 수 있는 유혹의 기술에서부터 또 몸의 대화를 통해서 자연스럽게 친밀해져야 돼요. 나이가 들수록 사실 대화할 수 있는 양이 좀 줄어들죠. 근데 이제 몸의 대화를 이렇게 계속하면은 남녀가 계속 열정도 느끼고 계속 더 친밀해집니다. 남녀는 몸의 대화를 하면 할수록 자연스럽게 친해져요. 그래서 평소에 뭐 포옹이라든가 이런 터치를 많이 하는 것에서부터 시작해서 몸의 대화를 많이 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실전에서는 상대방의 에너지를 적절하게 깨워주고 순환시켜주는 이런 기법들을 활용해서 수련이 될 수 있도록, 그냥 여자의 요구나 기운에 따라가가지고 그냥 익사하시면 안 돼요. 그러면 수련이 안 되죠. 혼자 수련한 거를 실전에서 다 까먹어버린단 말이에요. 근데 성은 뭐 같이 하는 거지만 남자가 그래도 능동적인 입장이기 때문에 남자들이 수련이 잘 되고 잘 이끌면은 여자들은 쉬워요. 여자들이 남자를 제가 이끄는 방법도 특강으로 제가 얘기 다 해줬어요. 여자들도 그렇게 할 수 있지만 남자들이 먼저 수련이 돼서 여자들을 이끄는 거는 상당히 쉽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더 노력해서 여성들이 자궁감각이 열리고 전신이 열려서 여신이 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같이 또 남신이 돼서 깊은 침실의 수련이 될 수 있도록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일단 오늘 제 특강은 이걸로 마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성, 몸, 마음, 정신, 포브레인 행복대학으로 초대합니다. 포브레인 생활 수행으로 행복 박사 되세요. 백 세 시대 완전 건강과 행복을 드립니다.